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앤디랩에서 두산퓨얼셀의 연료전지 금속 분리판의 저가 고내구와 핵심 기술 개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연료전지 시장을 주도하는 기업들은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국내 두산퓨얼셀, 현대모비스, 비에이치아이 등이 에스오에프씨 및 피이엠에프씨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국산화 및 대량 생산 기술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해외 블룸에너지는 에스오에프씨 기술을, 발라드 파워와 도요타는 피이엠에프씨 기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시장을 지배하게 될까요? 연료전지 기업들의 주가는 변동성이 큽니다. 발라드 파워 기술은 좋지만 적자가 지속되면서 주가 하락. 블룸에너지 에스오에프씨 시장 확대와 함께 최근 주가 반등. 플러그 파워 수소 인프라 확장에 투자하지만 아직 실적이 부족. 지금이 저점 매수 기회일까요? 아니면 더 기다려야 할까요? 카이스트, 서울대, 유니스트에서는 피이엠에프씨 및 에스오에프씨용 금속 분리판 연구가 활발하며 엠아이티, 스탠포드, 도쿄대도 고효율 스택 및 내구성 향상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연구 성과가 상용화되면 시장 판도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연료전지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육십억 달러 규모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백억 달러 이상 성장할 전망입니다. 경쟁력의 핵심은 바로 가격과 내구성. 과연 누가 먼저 연료전지 분리판의 가격을 낮추고 내구성을 사만 시간 이상 확보할까요? 단기적 변동성은 크지만 장기적으로 연료전지 시장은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에스오에프씨와 피이엠에프씨 관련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며 기술 개발 속도와 정부 지원 정책을 꾸준히 확인해야 합니다. 수소 경제의 미래, 여러분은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두산퓨얼셀을 비롯한 국내 주요 연료전지 기업들은 현재 연료전지 스택 기술 고도화에 있어 핵심 부품인 금속 분리판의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속 분리판은 연료전지 내부에서 수소와 산소를 분리하고 전기를 생산하는 역할을 담당하는데, 이 분리판의 내구성과 생산성, 경제성이 연료전지 전체 성능을 좌우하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중요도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두산퓨얼셀이 대표적으로 에스오에프씨 및 피이엠에프씨 모두를 대상으로 금속 분리판의 핵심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고온 소성 가공 기반의 사백 평방센티미터급 대형 후판형 에스오에프씨 분리판 설계 및 제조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신합금을 진공 용해하여 대형 슬래브를 제조하고 다시 이를 열간 압연하는 공정을 통해 분리판 판재를 제작하는 기술을 갖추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분리판 표면에 적용하는 구리 란타넘 붕소 첨가 신합금 도금 기술과 코발트 니켈 합금 도금 기술을 통해 고온에서의 금속 휘발을 최소화하고 장기 내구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산퓨얼셀은 제품 대형화에 따른 품질 편차를 최소화하기 위해 제품 스케일 전산 모사 시뮬레이션을 통한 두께, 균일성 확보 기술도 함께 개발하고 있으며, 분리판 적용 스택의 열화율 장기 안정성 평가를 통해 실환경 운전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대량 생산과 상업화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기술적 자산이 될 것입니다. 해외 기업들과 비교하면 미국의 블룸에너지는 에스오에프씨 분야에서 이미 시장을 선점하고 있으며 고온 작동을 위한 세라믹 기반 분리판 기술과 니켈 합금 기반 금속 분리판을 상용화하고 있습니다.
블룸에너지는 특히 스택 모듈화를 통해 대형 시스템 효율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발라드 파워는 피이엠에프씨 중심으로 초박막 금속 분리판 기술과 전도성 강화 코팅 기술을 바탕으로 연료전지 차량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려 하고 있으나 최근 수익성 악화로 기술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본의 도요타는 에프씨이브이 분야를 선도하면서 스테인리스강 금속 분리판 표면에 나노 두께의 금속 세라믹 복합 코팅을 적용하여 부식과 열화를 최소화하는 기술을 실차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보쉬 역시 에스오에프씨 양산 공정 고속화를 통해 산업용 및 가정용 연료전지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외 기업들은 분리판 고급화 및 대량 생산 공정 최적화에 집중하고 있지만 여전히 고비용 문제와 긴 작동시간 확보에서 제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반면 국내 기업, 특히 두산퓨얼셀은 신합금 자체 개발과 열간 압연 공정, 코팅 최적화, 양산화 기반까지 독자 기술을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생산비 절감과 내구성 향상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두산퓨얼셀이 진행하는 분리판 기술 개발은 단순히 소재 개발에 그치지 않고 실제 스택 장기 운전 시험과 경제성 검토까지 일관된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향후 연료전지 시스템 국산화율을 대폭 끌어올리고 국내외 연료전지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연료전지 금속 분리판 기술력 측면에서 볼 때 국내 기술은 해외 선도 기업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추격하고 있으며 특히 고온 작동 안정성, 장기 내구성, 그리고 생산성 확보 부문에서는 상당한 수준의 경쟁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향후 연료전지 시장 성장과 함께 이러한 기술적 성과는 분명히 투자자들에게도 큰 기회 요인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글로벌 연료전지 산업을 이끄는 해외 선두기업들은 각각 독자적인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으며 따라 주식시장에서도 다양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익성 확보 여부, 상용화 속도, 대규모 투자 부담 등 현실적인 과제가 여전히 남아있어 주가 변동성은 큰 편입니다. 미국의 블룸에너지는 고온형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분야를 선도하고 있으며 니켈 합금 기반 금속 분리판과 고체 전해질 세라믹 소재를 활용하여 고효율 에너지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블룸에너지는 대형 프로젝트 수주와 미국 정부의 친환경 에너지 지원 정책 수혜 기대감으로 주가 반등을 모색하고 있으나 여전히 제조비용 절감과 수익성 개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캐나다의 발라드 파워는 고체 고분자 연료전지 기반 초박막 금속 분리판 기술과 전도성 강화 코팅 기술을 갖추고 있으며 이를 통해 경량화 및 고출력화를 달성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적 부진과 투자 부담으로 인해 최근 몇 년간 주가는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유럽 및 중국 시장과의 협력을 통해 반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플러그 파워는 수소 생산, 저장, 공급까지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피이엠에프씨 스택과 그린 수소 인프라를 중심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투자 과다로 주가가 하락세를 보였으며 최근에는 일부 사업 성과가 가시화되면서 소폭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수익화 속도가 더뎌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이끌기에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니콜라는 수소 연료전지 트럭 제조를 목표로 등장했으나 자체 스택 기술이 부족하고 내부 문제로 인해 시장 신뢰를 잃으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일부 트럭 납품을 통해 회복을 모색하고 있으나 근본적인 경쟁력 강화까지는 추가 시간이 요구됩니다. 일본의 도요타는 차량용 연료전지 분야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업으로 스테인리스 기반 금속 분리판에 나노 세라믹 복합 코팅 기술을 적용하여 내식성과 내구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다만 도요타의 주가는 전체 자동차 사업 실적에 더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수소차 사업만으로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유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글로벌 연료전지 선두기업들은 각각 기술적 강점을 바탕으로 성장 기회를 모색하고 있으나 수익성 확보와 시장 상용화의 간극을 얼마나 빠르게 줄이느냐가 향후 주가 흐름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특히 고온 작동 안정성, 내구성 확보, 생산 단가 절감이 이루어진 기업이 향후 시장에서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 입장에서는 단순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실제 상업화 성과와 재무 안정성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연료전지 기술은 탄소 중립 시대를 준비하는 핵심 에너지 기술로 자리 잡고 있으며 국내외 대학에서도 이를 중심으로 다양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연료전지 스택의 성능과 수명을 결정짓는 금속 분리판에 대한 연구는 각 대학의 중점 과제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카이스트, 서울대학교, 유니스트를 중심으로 고내구성, 고효율 금속 분리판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는 고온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에스오에프씨용 신합금 소재와 열화 억제 코팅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서울대학교는 피이엠에프씨용 분리판을 대상으로 부식 저항성과 전기전도성을 강화하는 나노 복합 코팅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엔아이에스티는 금속과 세라믹 소재를 융합한 하이브리드 분리판 개발을 통해 장기 내구성을 대폭 향상시키는 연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엠아이티, 스탠포드, 도쿄대, 이티에이치 취리히 등이 선도적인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엠아이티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복잡한 유로 구조를 가진 연료전지 분리판을 저비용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연구 중이며, 스탠포드는 고온 내구성을 가진 다중 합금 소재 개발과 전산모사 기반 열화 예측 기술을 동시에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도쿄대는 연료전지 차량용 금속 분리판에 초박막 세라믹 코팅을 적용하는 기술로 내식성과 내구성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이티에이치 취리히는 저비용 스테인리스강 기반 분리판을 통한 경제성 확보 연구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 대학들은 실용성과 국산화에 초점을 맞춰 연구를 강화하고 있으며, 해외 대학들은 차세대 연료전지 소재와 제조기술 혁신을 통한 경쟁력 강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단순한 소재 개선을 넘어 쓰리디 적층 제조, 전산모사 기반 최적 설계, 초박막 나노코팅 기술 등 보다 진보된 연구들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결론적으로 국내외 대학에서 이루어지는 금속 분리판 연구는 향후 연료전지 상용화와 시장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기술적 진보가 글로벌 연료전지 산업 성장의 견인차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글로벌 연료전지 시장은 탄소 중립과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하는 핵심 산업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와 함께 연료전지 스택의 핵심 부품인 금속 분리판의 중요성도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금속 분리판은 전류 전달, 가스 분리, 냉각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는 필수 부품으로 그 성능과 내구성이 연료전지 전체 시스템의 효율과 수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기업과 연구기관들은 고내구성, 저비용, 고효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내구성 확보를 위해 스테인리스강 기반의 나노 복합 코팅층을 적용하거나 구리 란타넘 붕소과 코발트 니켈 합금계 신소재를 활용하여 고온 고습 환경에서도 부식과 열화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량 생산성과 경제성을 높이기 위해 고속 프레스 성형, 열간 압연 최적화, 쓰리디 프린팅 기반 제조 기술이 활발히 적용되고 있으며 가스 유동 최적화를 위한 초정밀 가공과 유로 설계 기술도 경쟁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유럽의 주요 기업들은 이러한 핵심 기술들을 바탕으로 시장 선점을 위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블룸에너지는 고온형 에스오에프씨 시스템을 통해 산업용 시장을 확장하고 있으며 도요타는 나노 세라믹 복합 코팅을 적용한 차량용 연료전지 스택으로 피이엠에프씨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발라드 파워는 초박막 금속 분리판 기술로 경량화와 고출력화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고 보쉬는 고속 생산 공정을 통한 에스오에프씨 분리판 대량 생산 체계를 구축하여 유럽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연료전지 시장은 약 육십억 달러 규모이며 이천삼십 년까지 삼백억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발전용 고정형 에스오에프씨, 건물용 및 가정용 피이엠에프씨, 수소 전기차용 스택 시장이 동시다발적으로 성장하면서 금속 분리판 기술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금속 분리판 기술은 단순한 부품 수준을 넘어 연료전지 시스템의 핵심 전략 요소로 자리 잡았으며 고내구성 고효율 저비용을 확보하는 기업과 국가가 향후 글로벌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연료전지 분야에 주목하는 투자자와 산업 관계자들은 금속 분리판 관련 기술 동향과 상용화 성과를 면밀히 관찰할 필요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연료전지 산업은 탄소 중립과 친환경 에너지 전환 흐름 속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연료전지의 핵심 부품인 금속 분리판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의 주가 전망도 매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금속 분리판은 연료전지의 내구성과 효율, 경제성을 결정짓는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이를 얼마나 고도화하여 상용화하느냐가 기업 가치에 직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속 분리판과 관련하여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기술 요인으로는 고내구성 기술 확보, 생산비 절감 및 대량 생산 체계 구축, 그리고 고효율화 기술 적용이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구리 란타넘 붕소 합금 기반 내식성 강화 기술, 코발트 니켈 합금 도금 기술, 그리고 초정밀 유로 설계 기술을 조기에 확보한 기업들은 장기적인 성장성과 함께 시장의 긍정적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두산퓨얼셀이 대표적으로 에스오에프씨 및 피이엠에프씨 모두에 적용 가능한 고내구성 금속 분리판 기술을 확보하며 기술적 차별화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국내외 발전용 연료전지 시장 확대에 적극 대응하고 있으며 향후 수주 성과에 따라 주가 상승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블룸에너지는 고온형 에스오에프씨 시스템과 고내구성 금속 분리판 기술을 상용화하면서 대형 프로젝트 중심으로 실적을 확대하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주가 안정성과 성장성이 모두 기대되고 있습니다. 반면 발라드 파워와 플러그 파워는 각각 초박막 분리판 기술과 수소 인프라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나 상용화 지연과 수익성 부진 문제로 단기 주가 회복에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플러그 파워의 경우 그린 수소 생산이 본격화되기 전까지는 재무 건전성 이슈로 인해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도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금속 분리판 기술에서 고내구성 고효율 저비용이라는 세 가지 요건을 충족시키는 기업들은 글로벌 수소 경제 확산과 함께 높은 주가 상승 잠재력을 가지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단순히 기술 보유 여부만 볼 것이 아니라 실제 상용화 성과와 생산 체계 안정성까지 면밀히 살펴본 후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투자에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